한국어 기자생활 34년차 타이완인과 타이완 생활 10년차 한국인이 함께하는
대만과 한국의 다양한 문화 이야기. 안녕하세요. 타이베이 토크 노혁이입니다.
백조미 노 작가님께서는 가끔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실 것 같은데요.
네네.
타이페이에서 아무래도 타이페이는 사실상 작습니다. 한국 서울하고는 전혀 비교가 안 되는데 타이페이에서의 지하철은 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편리해요.
네. 네네.
너무 좋아합니다.
맞습니다. 네네.
깨끗하고 서비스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지하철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꼭 지하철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네.
그건 왜냐하면 우리가 얼마 전에 그 얘기도 했잖아요. 겨울철에 타이완 오면은 어디 놀러 가야 되나? 그래서 타이페이 랜드마크 그러면은 타이페이 101인데 새해 맞이 12시 딱 칠 때 우리가 같이 불꽃놀이 하는 거 그게 정말 일품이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그죠?
네.
그런데 제가 그 당시 방송을 할 때도 제가 사실은 타이페이 101에서의 불꽃놀이 활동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질서 잘 지키는 거.
네.
지하철 얘기를 한번 했던 바 있어요. 그게 좀 지나긴 했지만 그래서 오늘은 지하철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요번에 한국에 오랜만에 출장을 가서 일단 대만은 이제 아주 계획이 잘 되어서 이제 역사가 이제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환승하기가 정말 편하거든요. 한국에서 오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계단 하나만 내려가거나 올라가면 바로 환승이 되는 구조예요.
여기만큼 하세요. 그리고 또 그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중정기잠당.
네네. 네.
이쪽에서 레드 라인을 탔는데 저쪽에 그린 라인이 있어요.
아, 네네. 그 건너서, 예, 네, 네.
바로 바로 앞에요. 그러니까 길 안 건너요.
네네네.
걸어서 30초, 20초?
네, 그냥 맞은편에 있는 거를 그냥 타면 되죠.
그렇죠.
네.
일부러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동선에 따라서 너무 인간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저는 타이페이에서 너무 편하게 지하철을 타다가 한국 가고 나니까 참 힘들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laughs> 계속하게 돼요.
네네. 저도 요번에 공덕역 쪽에 이제 숙소를 잡고 잠시 있었는데요.
예.
공덕역이 이제 뭐 경의선 철도도 지나가고 뭐 9호선, 5호선 뭐 몇 개가 이제 합쳐지면서 역 안에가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국인이고 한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던 사람인데도 타이베이에 오래 살다 가니까 환승하는데 일단은 이거는 뭐 버스 정거장 한 두세 정거장을 걷는 느낌이고 막 그 위아래로 막 이렇게 되는데 가장 큰 차이는 보면은 이제 제가 74년생입니다만 그때 서울 지하철 1호선이 처음 개통이 됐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너무 멀어요.
74년에. 이제 인구가 팽창하면서 수도권의 인구가 많이 몰리고 그런 과밀 지역 중심으로 또 새로운 지하철역들이 생기다 보니까 기존에 계획하지 않았던 데에 또 생기고 환승역을 만들어야 되고 하니까 굉장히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더라고요.
한국은 굉장히 일찍 시작을 했잖아요. 우리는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다행인 게 좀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국에서 잘 했던 그런 거를 참고를 잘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다행히 이 부분은 저는 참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도 지하철에 외국어 하잖아요.
네.
한국에서 외국어 들어보셨어요?
뭐, 간단한 영어와 일본어 정도가 나오는 거는 중국어, 뭐 영어 이렇게 일본어 나오는 건 들었는데 크게 관심을 갖고 듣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왜냐면 한국어를 알아들으니까 관심을 잘 안 갖잖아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그죠? 네. 만약에 제가 한국인인데 여기 와서 만다린 못하고 영어도 못하고 이런 경우에 내가 이 역이 맞는지를 듣고 싶을 때 굉장히 주의 깊게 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주의 깊게 들을 때 제가 실망한 게 바로 뭐냐면 중산역으로 예를 들자면은 만다린으로 당연히 中山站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네. 네.
스테이션이라는 站 이게 中山站 이러면서 어디에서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왼쪽 문이 열립니다. 오른쪽 문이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중국어로 해주는데 그 뒤에는 오른쪽 왼쪽 문 열린다라는 말이 없고 그냥 영어로 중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발음만 약간 이제 약간 영식으로 나오고 그리고 또 일본어 같으면은 그대로 이제 나카야마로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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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또 한국어라고 하지만 그냥 한국어 표기로 중산 이렇게 나와요.
네.
그래서 만약에 그냥 안 들으면 안 들려요.
아, 네네네.
그래서 안 들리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저는 좀 그게 안타까웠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조금 좀 일찍 시작을 해서 중산역입니다 하면서 중국어로 얘기를 할 때 일본어라든지 영어라든지 한국어로도 다음 역은 중산역입니다.
네네네.
예를 들어서 한마디만 해도 다음 역은 한마디 하면 최소한 귀가 쫑긋할 수는 있어요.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런 다음에 중산역 그러면 중산역이 들릴 텐데 그냥 중산 한번 하고 끝이에요.
음, 네.
그러면은 누가 들리겠어요? 그래서 저는 개선을 하시라고 좀 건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한국에서 서울에서 오신 분들은 이제 타이베이 지하철이 워낙 노선이 많지 않아서 아주 심플하게 느껴지실 거라 방송이 없어도 대만에서 한국 서울 지하철을 타는 것보다는 쉽게 타실 것 같아요.
네. 네네.
요번에 이제 제가 서울에 출장을 갔다가 부산에도 출장을 갔는데요.
네. 네.
부산에 같이 갔던 동료가 부산 지하철 노선을 보더니 아, 이제사 조금 이제 좀 편안하다.
아, 그게 좀 규모가 좀 작나 보죠?
대만하고 타이베이랑 비슷하다. 왜냐하면은 부산 인구가 한 300 몇십만이어서 부산의 노선도가 굉장히 타이베이랑 비슷한 숫자에 비슷한 거리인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왜냐면 타이페이 시민은 한 260 정도 되거든요.
네네.
타이페이시랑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았다. 그런데 여기에서 오늘 방송 끝으로요.
네.
동문역 있잖아요. 굉장히 많은 한국 분들이 거기에서 환승을 많이 하시거나 거기 용강지에 가세요.
네. 아, 네네네.
근데 제가 동문역 안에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남성분이 중년이에요.
네네. 네. 네.
세 분인가 네 분인가 거기 이제 벤치같이 그 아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지하로 내려가신 분이에요.
네. 네네.
지하 1층, 2층으로 내려가신 분인데 거기 앉아서 신발을 벗고 뭘 드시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완전 거기를 그냥 공원 벤치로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지하철 안에서요?
지하철 역사 아닌데 아직 지하철을 안 타고 거기 벤치가 이렇게 해서 굉장히 벤치가 많아요.
네. 네.
같이 이렇게 앉아서 둘러앉은 거예요. 그 신발 벗고 올라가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드시고 계시면 사실은 그게 벌금 부과될 수 있거든요.
네.
과태료.
그렇죠.
한국인은 정의감으로 이러면 안 된다 해가지고 누가 뭐라고 하거나 신고를 하거나 그러는데 타이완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더 많아요.
네네네네. 네. 네, 네네.
제가 보니까 전부 한국인이에요. 근데 이거는 사실상 한국 이미지에도 안 좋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냥 지나갔다가 나 그냥 지하철 타고 가려고 하려다가 사실 제가 다시 돌아서 오면서 아, 죄송합니다.
네. 네네. 네네.
타이완의 지하철에서는 절대 뭐 드시면 안 됩니다.
네네네.
이러니 먹을 수 없어요 하면서 이걸 모른 척 한 것도 아니고 진짜 모르시는 분인데 그걸 듣고 바로 그거를 전부 다 다시 담은 거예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근데 저는 그때 너무 놀랐던 게 아, 이걸 모르셨구나.
아, 네네네.
그래서 좀 말씀해 주시죠.
그럴 수 있죠.
중년 남성. <laughs>
네. 저도 대만에 와서 타이베이 지하철에서 놀란 게, 뭐 마시거나 먹거나 하면은 벌금이 한 7,000 NTD인가요?
네.
꽤 많이 나오죠. 네.
최소가 그러니까 최저가 1,500에서 올라가고요.
아, 네네네.
네, 더 올라가면 15,000까지도 올라갑니다.
아, 그래요.
네.
네네. 한국에서는 간단한 음료수를 마시거나 뭐 이렇게 대만처럼 엄격하진 않아서.
그런데요.
네네.
죄송합니다. 한국의 지하철 제가 들어가 봤을 때 거기에 벤더 있었어요.
네네. 아, 네네네네.
자판기.
왜냐면, 그렇죠.
자판기가 있는 건 먹을 수 있다라는 말 아닌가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타이페이는 전혀 이제 그렇게 안 되니까요.
그게 그래서 놀라웠습니다. 그렇죠.
네네.
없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한국에서 워낙 익숙한 풍경이었던 게 9시를 넘어가기 시작하면 10시부터는 대부분의 지하철 승객들이 한국에서는 다 술 취한 분들이거든요.
네.
<laughs> 네, 취객들인데, 와, 타이베이에서는 취객이 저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
취객들. <laughs> 맞아요. 우리 여기는 진짜
그래서 정말 평일에 술 먹고 지하철 탄 사람을 보기가 굉장히 힘든 나라가 대만입니다.
편하게 여행을 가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겠죠. 그런데 저는 지하철 타세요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요. 그만큼 지하철이 너무 편하고 빠르고
그럼요. 지하철이 정말 좋죠. 네네. 사실은 버스는 외국인 관광객들한테 좀 난이도가 높고 좀 갈아타야 되는 것들이 많아서 뭐 핸드폰 앱을 잘 쓰시지 않으면은 좀 난이도가 높은데 뭐 지하철은 워낙 잘 돼 있으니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네네네네. 네. 지하철은 그 지도만 보면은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오늘 그래서 제가 또 타이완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지하철에 대해서 노 작가님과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한국 사람이 이제 그 해외여행을 가면 현지의 노동자들보다 일찍 일어나는 걸로 유명하시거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 한국은 지하철이 5시부터 시작이 되지만 대만은 6시입니다.
우린 6시요.
네, 그래서 5시에 행여 이제 일찍 일정을 시작하시려고 지하철역에 가시면 1시간 기다리셔야 되니까 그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한국인 해외여행 다니실 때 최고 일찍 일어나시고 최고 오래 여행하시고 <laughs> 정말 대단하세요, 체력.
네. 그렇죠. 그렇죠. 호텔에 있는 시간이 별로 없죠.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타이베이 토크 여기서 끝마칩니다.
네.
진행의 백조미였습니다.
노혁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